안녕하세요. 한국인테리어 방송의 윤희정입니다. 최근 화물 수송과 창고용으로 쓰이던 컨테이너가 세계 곳곳에서 독특한 건축물로 재탄생되며 무궁무진한 진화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국내에서도 쇼핑몰과 문화공간, 숙박시설을 넘어서 이제는 어엿한 주거용 주택의 한 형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전원주택은 물론이고 심각한 주택난을 앓고 있는 도시에서 좁은 땅 위에 내 집을 마련할 수 있는 대안주택으로서의 역할도 톡톡히 해내고 있는데요. 오늘은 건축업계에 불고 있는 컨테이너 하우스 열풍을 따라가 보겠습니다. 올해 건축 인테리어 박람회에선 귀촌 인구를 위한 전원주택 관련 분야가 큰 두각을 나타냈는데요. 그중에서도 경제적이면서 실용적인 컨테이너 하우스가 이목을 끌었습니다.
홈테이너는 컨테이너와 홈을 합성해서 저희가 이제 컨테이너로 집을 만드는 개념을 가지고 회사를 이제 창업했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수출용 컨테이너, 일반 컨테이너가 아니고 최고급 수출용 컨테이너를 수입해서 주택으로 개조를 해서 저희가 이동식 주택을 판매하는 회사입니다.
컨테이너는 철근 콘크리트나 목조 못지않게 그 자체로 뛰어난 건물의 기본 구조체가 됩니다. 컨테이너 하우스는 집의 틀인 구조와 외피를 만드는 데 들어가는 비용과 시간을 줄여 경제적이고 도시나 전원 어디서라도 이동과 설치가 쉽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컨테이너 하우스라고 해서 자칫 딱딱하고 차가운 집을 생각했다면 오산입니다. 내부로 들어가면 전혀 다른 분위기의 목조주택이 펼쳐지는데요. 컨테이너 하우스에 외국의 목조주택 형식을 결합한 것입니다.
편백하고 삼나무로 저희가 마감을 쳤습니다. 편백과 삼나무는 암 환자들이나 어떤 그 아토피 환자들이 쓰는 치료용 나무입니다. 그래서 이 안에서 자는 것만으로도 우리가 건강을 회복할 수 있다는 컨셉을 가지고 있죠.
편백나무와 삼나무는 항균 작용과 내수성이 뛰어나고 음이온 방출과 산소 공급으로 실내 수분량을 조절합니다. 또한 피톤치드 발산으로 해충을 예방하고 공기정화 기능까지 있는 최고급 내장재인데요.
이 컨테이너 일반 컨테이너가 아니고 이건 물에 빠져도 물이 안 들어가는 아주 기가 막힌 컨테이너예요. 근데 아주 인테리어나 모든 시설이 우리 그 서민층에 아주 맞게 전원주택용으로 아주 잘 꾸며져 있습니다. 아주 잘 봤습니다.
내구성과 편리함은 기본, 친환경 최고급 마감재로 완성도를 높인 고품격 하우스답게 수명 역시 100년도 거뜬하다고 합니다. 집을 짓는 수고로움은 이제 그만. 집을 사서 100년을 사는 집. 경제적이면서도 실용적인 신개념 주택 컨테이너 하우스가 이제는 미래 건축 산업의 선두주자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